엘지화학의 창호 사업 부문은 천구백칠십육 년 국내 최초 피브이씨 창 하이샤시를 시작으로 지난 삼십 년 동안 고객이 원하는 그리고 고객을 위한 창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대표 발코니 창부터 다양한 고품격의 시스템 창, 차별화된 기능과 외피 디자인의 커튼월, 국내 최초 고기능성 유리 티피에스 유리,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발전 비아이피브이, 러시아, 중국, 미국을 비롯한 해외 사업에 이르기까지 창과 건축에 대한 모든 솔루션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객에게 차별화된 가치를 드리고자 업계 최초의 프리미엄 인테리어 자재 통합 브랜드 지인을 바탕으로 이천칠 년 브랜드 파워 창호 부분 오 년 연속 일 위, 산업자원부 주관 건자재 기업 최초 서비스 품질 우수기업 인증 수상, 창호 도어 부분 굿 디자인을 수상하는 등 국내 창호 시장을 선도해왔습니다. 특히 국내 최초로 시도한 지인 하우트클럽 품질 인증 제도와 대한민국 시공문화 캠페인을 통해 소비자의 삶의 가치를 한층 높였습니다. 쾌적한 고품격의 생활 공간을 위한, 차별화된 건축미를 위한, 에너지 세이빙의 국가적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공간에 대한 새로운 생각, 그리고 아름다운 변화. 지인 창호가 함께합니다.